얼마 전에 어, 다섯 살 어린아이가 엘리베이터에 설치되어 있는 그 손소독제를 사용하다가 이것이 눈에 튀면서 각막 화상을 입어서 실명의 위기에 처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요. 이 손소독제가 이 통에 오래 들어있다 보면 여러분들도 많이 써봤지만 자주 쓰지 않으면 이것이 좀 딱딱하게 입구를 막게 됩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좁아진 입구를 통해서 강한 압력으로 소독제가 분출될 수 있게 되고, 이것이 눈에 튀면은 심각한 각막 화상으로 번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아이들이 혼자 이 손소독제를 쓰는 것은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니까 어른들께서 옆에서 잘 봐주시길 바라고요. 아이들이 손소독제를 할 때는 반드시 입구를 자기 손으로 막은 채로 어, 손소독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각막 화상의 경우 증상은 눈에 통증이나 가려움이 있게 되고 눈물이 나면서 눈이 충혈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생기면 눈을 흐르는 물에 빨리 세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게 각막 화상이 심각한 경우까지 되면 각막 이식이 필요한 그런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가 생기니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여름철에 햇볕을 너무 많이 보면서 각막이 화상을 입는 경우도 있으니까 강한 햇볕 밑으로 갈 때는 반드시 선글라스를 착용해서 이 각막 화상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